무조건 맞게 매야 돼. 근데 너무 기타, 제가 기타 메고 있는 거 너무 식상하지 않아요? 왜요? 근데 이거 튜닝 안 되는 거 못 참아. 어? 됐어요? 이제. 아니 근데 <laughs> 오케이 좋아요. 이건 그럼 다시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또? 그래? 아니 아니 아니. 기타 주인 넥 교정 한번 받으세요. 줄 높이가 너무 높습니다. 자, 일단 차근차근 한번 해보자고요. 아, 근데 이거 우리 <laughs> 이건 뭐야? 어, 이거 그거잖아. 골든벨. 도전 골든벨 아니야? 어? 아, 이거 누가 이거 누가 했어? 어, 자, 이거 원래 이게 뭐야? 어, 여기 있네. 아, 근데 이, 이거 좀 이따 해야겠다. 왜냐? 머리가 망가지니까. 아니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이 이 이 그 뭐야? 이거 왜 자꾸 하는 거예요? 이거 뭐지? 반창고? 이거는 근데 이거 내가 타면 부러질 것 같아. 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부러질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제가 잘 감상할게요. 어, 켜졌어. 어, 내가 람보르기니를 다 타보네. 이거 부러지겠지? 아니야, 이거 부러 안 들어가. 그냥 엉덩이가 안 들어가.
어? 오, 왜, 왜, 왜? 뭐야, 지금 누가 조종하고 있는 거야? 아니죠? 우와! 와! 와, 대박이야, 이거. 와, 이거 어떻게 가? 이거 되게 성능이 좋다. 안녕. 나 갈게. 우와, 대박이야. 우와, 진짜 재밌어. 우와. 기억이 형 대박이에요. 오. 와, 이거 진짜 대박이야. 와, 이거 어떻게 이게 돼? 나 거의 팔십 킬로그램 되는데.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야, 이거 타고 나 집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대박. 후진도 돼. 이렇게. 저 가... 후진 더 빨라. 저 갈게요. 와, 이거 진짜 대박. 너무 재밌는데? 나 이것만 계속 하고 싶은데? 그만.
어, 진짜 대만족.
어? 어? 이거는
박자를 어떻게 이렇게 또 닮은 거를 닮은 거를 또 잘 뭐가 뭐가 있을까? 이건 뭐- 어 뭐야? 이건 진짜야? 이게 진짜야?
이게 돼? 이거
장난감이잖아.
오,
켜졌어요.
아, 이렇게 해서? 우와, 된다. 오, 됐어. 이거 가져간다는 거잖아요, 네, 했, 했, 했어요. 바이바이.
아니 근데 예전처럼 뭔가 이렇게 하고 얘기하고 이런 게 더 좋지 않아? 아, 이거 이걸 하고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이건 뭐야? 이건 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아, 악기? 아, 악기? 어, 잠깐만. 아, 이건 뭐야? 어, 잠깐만. 아, 아, 이렇게 사, 사진 찍으라고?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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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폰 사 아니야? 아, 이게 에스이구나. 아, 그러네. 이게 잘 나온 사진 잘 나오는 게 이거구나. 화, 화면 오른쪽으로 넘겨서.
플래시 이거 보자. 이거 내가 찍을 수 있어. 왜, 뭐? 이거 이상한데? 장난감 같다, 느낌이. 이거 제 거구나. 이거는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이거는 이건 솔직히 진짜 모르 이 감성을 잘 모르겠어요. 안돼, 머리 망가진다. 어? 아, 이게 그 앞에 얘기하는 아, 이거 챔피언 그거구나. 어, 잉어가 있네요, 여기 잉어. 이건 뭐야? 네? 이건 뭐예요? 이거 지갑이에요? 아, 본인 안경인가요? 자, 마지막! 마지막으로, 아, 아, 보기 힘드신가 봐요. 감사합니다. 너무 커. 내 얼굴 한번. 오케이. 보여요? 오, 야.
야, 이거 좀 많이 많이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오케이? 이거 모자가 너무 커. 자, 왜, 왜, 왜?
아, 할 만큼 할 만큼 한 것 같아. 그쵸? 아니야? 아니야? 할 만큼 하지 않았어. 이거 이거 어제 애기가 뭐였지? 아까 애기 뭐 그 내 애기 때 그거 막 그거? 아기? 나? 이거 아니야? 옷? 애기 옷? 에이티? 아, 아, 아. 아.
아디다스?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입고 그러면 요걸로. 아, 네, 봤어, 봤어. 이건가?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아닌데? 아, 나 이거 있었네. 아, 이거 교복. 오케이. 근데 아직 이거 끝났어. 어? 어? 아. 아하. 폴라로이드. 그러면은 아디다스를 입고 폴라로이드를 찍고. 어, 아디다스 봤는데? 여기 있다. 이거, 오케이. 반나나요? 이거 입고 반나나를? 이거 입고 반나나 쓰면 이상하지 않을까? 안 되는데, 나 나이키 아니다. 이거 내 애기 때 그거 아니야? 아, 이건 안 돼, 안 될 거야. 진짜 말 잘 듣죠? 포차코. 이건 어디다 붙일까요? 어제 코에 붙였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여기지?
응. 됐어. 나올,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이제 일단은 어제 사진을 찍었었는데 오늘도 우리 한번 어 나왔다. 단체 사진을 찍어볼까요? 이거 일단 어. 너무 귀엽다. 자, 일단 사진부터 찍고 사진 찍어주세요. 어떻게 찍을까요? 블랙아웃 할까요?
좀 더 뒤에 찍는 게 낫다.
아니, 아까 그 체리 가족 그거 말고 발명 누가 얘기했었는데 아이디어 혹시 있으세요? 전 진짜 이런 거 너무 못해서. 찰랑단? 찰랑단 뜻은 좋으나 어감이 어렵습니다. 찰랑단 아니야. 자, 오케이, 후보 일 없어요? 그럼 제가 알아서 생각해볼게요. 음, 체리 하세요 그러면. 아무튼 이렇게 이틀 연속 사인하니까 너무 좋네요. 얘기도 많이 나누고 어, 이런 정말 평소에 해볼 수 없는 경험을 또 해보고 너무 좋습니다. 람보르기니도 타보고 그쵸? 막 빠르더라고요. 역시 스포츠카야. 네. 아무튼 노래 잘 듣고 계시죠? 이제 앨범 나온 지 며칠 됐지? 사 일 정도 됐나? 네. 너무 경청하고 계시니까 좀 긴장이 될 것 같으니 좀 네. <laughs> 네, 지금 이제 또 내일도, 아, 내일 저 뭐 하는지 아시는 분? 어, 맞았어요. 정답. 내일 또 라디오, 오랜만에 라디오를 하는데 긴장이 되고요. 어, 라디오도 하고, 이거 사전에 얘기되지 않았지만 내일 밤에 제가 갑자기 뭐 할 수도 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 네, 뭔지는 비밀입니다. 그러니까 좀 집중하고 계세요. 그리고 어, 어찌됐든 여기저기서 너무 좋은 소식들 많이 들리고 있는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진짜 여러분들이 어, 주신 커다란 사랑과 응원과 성원에 저는 더 열심히 준비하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도시풍경 기대해 주시고 그 뒤에 있을 많은 어, 활동들도 기대해 주시고 네, 더 신박한 거 제가 한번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다음 또 팬사 언제 있, 있긴 있으니까 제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이제 벗을게요. 이거 다시 가져가야 되는 거라며. 뭐라고요? 아니 근데 콘서트 스포를 할 게 없는데 뭐 스포 뭐 어떤 스포를 해야 되는 거지? 콘서트가 어떤 스포를 해야 되는 거지? 어떤 어떤 곡? 아, 씨. 커버곡 커버 있어요. 커버곡 있어요. 좀 여러 아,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그냥 현장에 와서 느끼세요. 그 노래 전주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반응 나는 너무 상상이 가거든. 그냥 아 좋은 노래 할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 더 이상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예, 그럼 저 이제 운동하러 갈게요. 어제 운동 못해서 오늘 운동을 해야 돼요. 너무 오늘도 아무쪼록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라디오 재밌게 들어주시고 밤에 기대해 주세요. 알겠죠? 네, 화이팅! 음악방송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갈게요.
왜 노는 거야? 이거 했으니까. 사진 다시 찍는 거야. 조명이.
불을 좀 더 켜셔. 잠깐 불 꺼주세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CHANYEOL이었습니다. 안녕. 아, 아, 잠깐만. 안녕.
점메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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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육볶음.